금호이수마운트밸리 아파트 단지 정보와 주변 시설에 대해서 안내해드리고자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영상을 보시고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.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금호이수마운트밸리 아파트 입주 때부터 지금까지 한 곳에서 쭉 운영하고 있습니다. 우리 아파트 단지 주변에 초중고 학군, 대형마트, 공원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고 천삼백육십오 세대의 대단지에 지하 이 층의 넓은 주차장이 엘리베이터와 연결되어 있어서 편리함 뿐만 아니라 노약자나 아이들이 안전성에도 큰 장점이 있습니다. 또한 이천이십 년 하반기에 서울 칠 호선 연장 개통이 예정되어 있어서 역세권으로도 큰 발전 가능성이 있습니다.